블루스위트는 당도가 14브릭스 이상이고 열매가 3g 이상의 정말 좋은 블루베리 신품종이거든요. 이거 국가에서 개발해낸 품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많이 구매해서 블루베리 열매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에는 모두 해외 신품종들이었는데 해외에서 육종된 품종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육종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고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블루스위트 품종인데요. 여러분들 여기가 제가 진짜 며칠 전에 영상 올렸던 장소인 거 아시나요? 지금 뒤에 보이는 블루베리 화분들 다 보이시나요? 엄청 많죠? 지금 블루베리 화분이 끝까지 다 찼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블루베리 영호농원에서 지금 조직배양묘로 생산하고 있는 거 아시나요? 이 조직배양도 다른 업체에서 한 게 아니라 저희 영호농원에서 직접 조직배양까지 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며칠 전에 한 2개월 3개월 전에 여기서 영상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화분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그때는 화분 사이즈가 진짜 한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나무 사이즈가. 근데 나무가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빨리 자란 이유는요, 조직배양묘이기 때문이고요. 저희 영호농원에서 조직배양을 처음부터 지금 순화 과정에서 이 화분 식재까지 모든 단계를 저희 영호농원에서 하고 있거든요. 저희 영호농원처럼 이렇게 모든 과정을 할 수 있는 업체는 거의 영호농원이 유일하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진짜 묘목 너무 잘 만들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요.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블루스위트 품종 이렇게 흰색 화분으로 담은 상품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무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나무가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나무 진짜 좋지 않나요? 이렇게 나무 이렇게 좋고요. 여러분들 여기는 야외이기 때문에 지금 가지가 더 많이 발생되고 키는 좀 작게 성장된 이렇게 모습이고요. 나무가 너무 튼튼해서 뿌리도 한번 보게 되면요, 이렇게 뿌리도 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뿌리에 한번 보게 되면 뿌리도 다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묘목이 조직배양묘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삽목묘보다 성장 속도가 훨씬 빨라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수확 시기도 훨씬 앞당겨지고, 여러분들 이거는 블루베리는 열매를 즐기기 위함이잖아요. 여러분들 나중에 조직배양묘는 열매 수확량도 훨씬 좋고 나무의 그 성장 속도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정원에 블루베리를 심고 싶으신 분, 아니면 농원을 조성하시는 분들, 요즘에 귀농작물 1등으로 블루베리가 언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이렇게 문의도 많이 주고 계시는데 저희가 좋은 묘목들 지금 빠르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품절되기 전에 여러분들 많이 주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판매를 시작하면서 정말 많이 문의를 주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거 내년에 열매 열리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나무 지금 자세히 보게 되면 벌써 이렇게 꽃눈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줄기가 얇은 것 같아도 벌써 이 꽃눈이 형성되기 시작했거든요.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내년에 꽃도 개화하고 열매도 개화하는 나무이고요. 저희가 작년에 이만한 묘목에서도 열매가 열렸거든요. 그런데 이만한 묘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열매 열릴 것 같고요.
단지 여러분들이 이 정도 사이즈에서 지금 나무 생육을 위해서 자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자르게 되면 여기 위에가 꽃눈이 삭제가 되기 때문에 내년에 열매는 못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열매를 보시기 위해서는 전지를 안 해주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내한성 진짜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저희가 이 품종 같은 경우 무주 해발 500에서 테스트 됐습니다. 무주가 정말 추운 곳이고 스키장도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한강, 우리나라 한강 기준으로 해서 한강 위에는 저는 이 스위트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한강 밑으로는 이 스위트 안전하게 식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강원도 철원 같은 곳에 진짜 추운 곳에서도 이 블루스위트 꼭 심어보고 싶다는 분도 너무 많은데요. 제가 그런 분들께는 몇 주만 구매하셔가지고 소량만 테스트를 오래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그런 지역까지 모두 다 테스트 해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부분 혹시나 진짜 심고 싶은데 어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올해 뭐 저희가 4주 박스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추운 곳에서 키워보시고 겨울나기가 잘 됐을 때 봄에 또 주문을 넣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영호농원에는 봄에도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지금 물건을 잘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전지를 하는 부분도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저는 이 나무 전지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전지를 하게 되면 좋은 점이 꽃눈이 삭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나무 생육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전지를 안 하게 되면 좋은 점이 여러분들 내년에 진짜 이거 열매가 궁금하시잖아요. 얼마나 당도가 높고 얼마나 이 열매 사이즈가 큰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 열매를 내년에 바로 즐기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지를 하게 되면 열매가 안 열리는 대신 나무가 더 빨리 성장을 하고요. 그리고 전지를 안 하게 되면 그대로 놔두게 되면 내년에 열매를 여러분들 소량이나마 즐기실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열매 같은 경우에는요, 6월 중순에 수확하는 나무이기 때문에 농가 입장에서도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수확을 시작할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장점인 품종이고, 이 블루스위트 품종 저희 영호농원에서 가장 인기가 좋을 품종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요, 일단 당도가 14 Brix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열매가 진짜 단 거거든요. 여러분들 블루베리가 그렇게 Brix가 많이 나오는 열매가 아닌데 이 블루베리 Brix가 진짜 높기 때문에 이 블루스위트 진짜 추천드리고, 그리고 열매 사이즈가 3g입니다. 3g이면 여러분들 농가에서도 느끼실 텐데 진짜 대과 품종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블루스위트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 조직배양묘이기 때문에 새순이 이렇게 계속 계속 형성이 됩니다. 지금 밑에서도 얇은 새순들이 계속 계속 나오거든요. 이거는 여러분들 가을 시기가 지나면 다시 두꺼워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좋은 조직배양묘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나무 가지 많은 것도 있고요. 지금 이 정도 나무들도 포함돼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반점이 있어요. 가까이에서 한번 봐볼까요? 반점들이 이렇게 형성되거든요. 이거는 가을 시즌에 특히 블루베리가 비가 많이 내리게 되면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되는데, 저희가 이런 것들도 어쩔 수 없이 포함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8주 한 박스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4주 박스로도 지금 택배비 5,000원 발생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블루스위트 진짜 많이 판매가 돼서 지금 벌써 흰색 화분을 판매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국산 신품종 블루베리 세금 들여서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품종이기 때문에, 국가기관에서 만든 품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좋은 블루베리가 최초로 개발이 되었습니다.